혼쭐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으로 혼쭐 내는 남자 누구겠습니까? 바로 돈쭐남 김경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역대급 정말 위기가 불어닥쳤는데요. 퍼펙트 스톰이라고 하죠. 자, 이런 역대급 위기 극복을 위한 프로젝트, 위기의 때에 부자의 기회가 열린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남들 다 하는 트렌드를 쫓아가지 말고 그 트렌드를 거부할 수 있는 용기, 그 용기 네 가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해외 유튜버가 한국에 관련된 영상을 올렸는데 이게 1000만 조회수가 나올 정도로 대단한 조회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제목이 보니까 South Korea is over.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끝났다. 대한민국은 이제 끝났다라고 인구 문제를 가지고 지적을 하면서 최근에 있었던 이제 경제 위기, 그리고 이제 무역 장벽, 관세 폭탄 뭐 이런 거에 더해서 한국은 이제 끝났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조회수가 폭발을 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이 끝난 것인가 라고 말할 정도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최근에 나오는 보도들을 보면은 사회 곳곳에서 정말로 이 위기의 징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채용문 닫히고 경력직만 뽑는다. 20대는 괴롭다. 이게 뭐 어제 오늘 일은 아니죠. 하도 많이 들어서 뭐 20대 취업 어렵다라는 건 다 알고 있는데 이건 대한민국의 엔진이 멈추고 있다라는 이야기하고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핵심 취업의 연령층인 20대 취업자 수가 줄어든다. 반대로 60대, 70대 취업자 수는 늘어난다. 이 통계가 주는 가슴 아픔이 뭐냐? 통계청 발표에 따른 말이죠. 특히 작년과 올해 들어와서 이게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20대 후반 취업자 수가 242만 명, 전년보다 무려 10만 명 가까이 줄었다. 이 속도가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침몰해 가고 있는데 침몰하는 속도가 말이죠. 침몰하는 속도가 이게 범상치가 않습니다. 정말로 대한민국의 엔진이 멈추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영업자 시장은 어떠냐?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imf 때보다도 자영업자 숫자가 적다. 공인중개사가 말이죠. 우리가 퇴직을 한 50대, 60대가 가장 많이 선택하는 자영업 중에 하나잖아요. 자, 공인중개사의 신규 개업이 1000명대, 25년 만에 최저. 25년 만에 최저입니다. 근데 얼마나 줄어들었느냐? 이 줄어들고 있는 그 그래프의 폭을 보게 되면은 와, 정말 거의 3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아주 지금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경제 위기는 이례적인 불황이다라는 말을 쓰거든요. 이례적인 불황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영업자 시장이 이런 경기 침체가 폭망이 자영업자 시장을 덮치고 있다. 그래서 자영업자들의 가계대출과 사업자 대출 총액이 1000조를 돌파했다. 이런 뉴스를 여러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게 바로 연어입니다. 여러분 연어 좋아하시죠? 연어. 예, 연어 싫어하시는 분들 거의 없잖아요. 자, 그런데 이 연어가 물살을 거슬러서 올라가지 않습니까? 노래도 있잖아요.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연어들처럼 이런 노래도 있는데 이게 중력에 의해서 강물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흘러가는 거, 이걸 우리가 트렌드라고 합니다. 트렌드는 그냥 시류죠, 시류. 그냥 트렌드죠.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트렌드에 떠밀려서 저 홍수에 떠서 이 경제 위기에 떠내려 가는 거예요, 지금. 트렌드라는 게 나쁜 건 아니죠. 트렌드를 쫓잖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근데 그 트렌드를 어떻게 보면 거꾸로 가는 게 연어고 트렌드 속에 있으면 그냥 트렌드에 떠내려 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성공이란 소수의 것입니다. 트렌드를 거스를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그 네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트렌드를 거스를 수 있는 네 가지의 용기가 우리 혼쭐이 여러분들에게 있느냐? 그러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이제는 익숙했던 것과 헤어질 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익숙한 것과 헤어질 결심. 익숙한 곳에서 멀어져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에 닿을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 사회적 분위기 뭐 하루 이틀 된 건 아니죠. 자, 이런 게 있었습니다. 노웨딩 청첩장이라는 게 있대요. 아, 이게 참 재밌습니다. 노웨딩 청첩장. 나 결혼 안 하는데 청첩장을 돌리는 거야. 야, 나 결혼 안 할 거니까 <laughs> 이러면서 비혼 선언식. 아, 이거 뭐야? 비혼, 나 비혼이니까 축의금 좀 내라. 축의금 얼마 해야 되느냐. 자, 사실 요즘 이제 저도 이제 최근에 결혼식을 좀 몇 번 갔었는데, 5만 원, 10만 원 내기가 좀 미안해요. 실제로 조금 더 낼 수밖에 없는 분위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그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거 여러 군데 가다 보면 야, 이거 굉장히 아깝다, 좀 부담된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그러다 보니까 나 결혼 안 할 건데, 나 아이 낳아서 돌잔치 안 할 건데 이러면 노웨딩, 비혼 선언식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비혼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트렌드가 생겼어요. 비혼 가족, 출산, 돌봄, 주거 지원, 소외, 비혼 증명제도 도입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 합계 출산율이 지금 뭐 최근에 좀 오르긴 했지만은 0.75, 0.8 이 정도 수준에서는 전통적인 가족관이 깨지고 비혼이라고 하는 것도 또 다른 트렌드로 인정을 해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 합계 출산율 0.75 시대에 청년 세대 10명 중에 4명은 비혼이기 때문에 이 비혼에 대한 따로 어떤 그 독립적 지위를 줘야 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거대한 트렌드다. 그리고 뭐 결혼 안 한다고 누가 이제 뭐라고 하지도 않죠. 물론 뭐 부모님이야 좀 뭐라고 하겠지만 뭐 사회에서 비혼이라는 건 너무나 어떻게 보면 굉장히 주류가 된 트렌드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를 봐야 돼요. 우리 혼주 여러분들 중에 비혼들, 아직 미혼들 많이 있으시죠? 1인 가구 셋 중에 하나가 노인 가구, 지금 역대 우리나라는 가장 빠른 속도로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했지 않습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인구의 20%가 65세 이상이어야 되는데 제가 파악한 바로는 아직은 5월 달인가 넘어야 만으로 이제 1000만 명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올해 확실하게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하죠. 자, 그래서 미래 독거노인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라는 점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아직도 이런 꿈을 꾸십니까? 얼마 전에 보도에 보니까 결혼 배우자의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경제력이라고 하는데 내 배우자의 소득은 얼마나 될까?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의 미래 배우자의 소득은 남성 같은 경우는 본인 소득의 70%에서 110% 사이, 여성 같은 경우는 90%에서 140% 사이에서 형성될 확률이 거의 95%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내가 월급이 300이면 배우자의 소득은 360 정도라고 보는 게 타당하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뭐 나는 뭐 평범하지만 혹시 우리 배우자는 재벌 2세나 3세 아닐까 뭐 이런 꿈을 꾼다 그러면 이거는 결혼 자체가 안 되는 비현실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 일단 비혼이라고 하는 트렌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비혼이라고 하는 트렌드에서 좀 거부할 필요가 좀 있다. 결혼할 결심부터 시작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비혼 트렌드를 거부할 용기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말이죠. 바로 요즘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작년에 제발 승진시키지 마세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했더니 임포족이라는 게 있대요. 임포족. 임포족이라고 하는 것은 임원을 승진을 포기한 사람들. 그러니까 나 임원을 안 달 거니까 그냥 나 좀 내버려 둬라. 그래서 예를 들면 이게 한번 보도가 됐던 내용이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 노조에서 임포족이라고 임원 승진 거부권이라는 것을 선택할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내용인가 봤더니 한마디로 올라가는 직급을 끝까지 다 해가지고 회사에서 정년까지 다니고 그만둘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 한마디로 말해서 임원이 안 될 수 있는 권한이다, 이런 이야기죠. 요즘 한동안 이런 말 굉장히 여러분도 유행을 했지 않습니까? 뭐예요? 조용한 사직. 그래서 뭐 진짜 그만둔다라는 뜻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회사 내, 조직 내에서 굉장히 열심히 하지도 않고 그냥 안 잘릴 정도로만 회사에서 일을 하는다라고 하는 조용한 휴가, 조용한 사직, 이런 것들이 또 한동안 얘기가 있었어요. 직장인 10명 중에 9명이 4일 근무제를 선호한다. 연봉이 작더라도 4일 근무제를 하는 직장이 있으면 난 글로 옮기겠다. 뭐 이런 조사가 있었습니다. 사람인 사이트에서 조사했던 설문조사였는데 86.7%가 긍정적이다라고 답변을 했고, 가능하면 연소득이 연봉이 낮더라도 4일 근무제로 옮기고 싶다. 뭐 이런 어떤 내용이 설문조사가 있었다. 자, 저는 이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제가 지난 영상 또 지지난 영상 계속 우리 혼쭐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뭐냐면, 진짜 혼쭐이 여러분들에게 희소식이 등장을 했어요. 희소식. 내가 자수성가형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정말 다른 사람들보다 더 뛰어나져야 되는데 이게 왜 희소식이냐. 지금 10명 중에 9명이 회사 생활을 이렇게 조용한 사직, 조용한 휴가, 그리고 4일 근무제를 선호한다라는 마인드로 일을 하고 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혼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현우진 쌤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뭘 열심히 하지 않는 시대가 되었다. 이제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서 최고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이분 다 아시죠? 이분도 아시죠? 자, 여기까지 나오고 이 공통점이 뭐냐 그러면, 아, 연예인, 돈 많이 버는 사람 이렇게 얘기하실 텐데, 요분까지 성형외과 의사네요. 요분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이분들의 이제 정확하게 나왔다. 무조건 돈 많이 버는 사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뭐 어느 정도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이 공통점, 이분들 다 돈 많이 벌죠. 근데 중요한 건 이분들의 공통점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혼쭐 여러분들, 이분들이 돈 벌려고 일을 시작했을까요? 뭐 어떤 분들은 성형외과 의사가 내과나 뭐 다른 뭐 피부과나 할 수 있었는데 성형외과를 선택한 이유가 돈 벌려고 한 거 아닌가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진짜로 성형외과 의사분들을 만나보면 뭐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사실 이거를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자기가 뭔가 나의 의료 행위를 통해서 아팠던 사람이 나은 것보다 더 기쁜 게 뭐냐면 그 사람이 어떤 외모적인 고민을 갖고 있던 사람이 자기의 어떤 의술을 통해서 그 사람이 그 고민이 해결되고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때 어마어마한 엄청난 성취감을 느낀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분들의 공통점은 뭐냐? 어떤 것이 돈이 될 거다라고 딱 설정을 해놓고 나를 거기다 맞춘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열심히 해서 그 일이 성장해서 돈을 많이 벌게 된 거예요. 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고 애쓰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돈을 번다는 것은 돈쭐남이 늘 말씀드리지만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해결해야만 내가 돈을 벌 수가 있죠. 그렇다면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다른 사람에게 나는 어떠한 필요를 해결할 것인가 라고 하는 마인드로 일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워라밸 트렌드를 거부하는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지금은 우리가 워라밸을 챙길 때가 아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조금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될 시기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드리죠. 많은 분들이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1년 계획하고 세계 여행을 떠납니다. 제가 아는 사람만 해도 3명 정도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이 3명이 회사까지 그만두고 세계 여행을 떠났는데 가장 오래 있다 온 사람이 3개월이었습니다. 3개월. 왜 1년을 계획하고 갔는데 3개월 만에 왔느냐? 도저히 못하겠더래요. 이 3명이 똑같이 공통점이 다 3개월 안에 돌아왔거든요. 그런데 3개월 이상을 여행을 하기는 힘들더라. 왜? 3개월 여행하니까 불안하고 공포감이 들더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제 사회적 나이가 완전히 달라졌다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그림처럼 이제는 사회적 연령은 본인 나이에다가 경제활동 기간은 지금 나이에다가 0.7을 곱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돈쭐남도 0.7을 곱하면 이제 30대 후반밖에 안 됐다라는 거죠. 이 말을 들을 때 난 많은 위로를 받아요. 아, 30대 후반밖에 안 됐구나. 이제는 내가 생각하는 사회적 연령, 그러니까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는 100세 시대이기 때문에 실제 내가 우리 선배들을 보고 느꼈던 아, 50대? 아, 50대면 이제 좀 이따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것이 내 머릿속에 고정관념으로 들어와 있었는데 사실 0.7을 곱하고 나니까 30대 후반이거든요. 그러네. 그럼 내가 옛날에 봤던 선배들 중에 30대 후반 정도의 사회적인 연령이구나.
저는 이걸 가지고 일을 하고 있거든요. 자, 노후 준비의 개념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노후 준비, 많은 사람들이 노후 준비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느냐? 어디에 투자해야 하느냐라고 물어보죠. 이 어디에 투자해야 되느냐의 숨은 뜻이라는 것은 뭐냐? 결국은 노후 준비를 재테크로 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노후 준비는 내가 조금 더 오래 일함으로써 해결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잘못된 워라벨 의식으로부터 벗어나자라고 하는 것이 제가 말씀드리는 세 번째였습니다. 자, 네 번째는 말이죠. 바로 충동을 거부하는 용기, 충동이라는 트렌드를 거부하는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미니멀리즘입니다. 자, 여러분 이 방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저는 너무 이쁘거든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방을 좀 이렇게 꾸며볼 생각 없습니까? 저는 제가 사는 방이나 집을 뭐 보여드리긴 좀 그렇지만 굉장히 비슷해요. 진짜로. 이거보다는 가구가 좀 있는데 굉장히 저는 이렇게 미니멀리즘을 추구하거든요. 그래서 한마디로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삶이 저의 어떻게 보면은 로망입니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 선명해진다. 방 정리가 깔끔하잖아요. 그러면 일단 기분이 좋은 게 뭐냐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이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 정리가 깔끔하잖아요. 그러면 앉아있으면 어떤 생각이 나냐면 내가 지금 뭘 해야 되는지가 너무나 선명해. 근데 방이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면 딱 앉아있으면 잠깐만 뭐 해? 지금 내가 지금 뭐 해야 되지? 뭐 밥을 먹어야 되나? 지금 아니면 뭐 컴퓨터 앞에 앉아서 뭘 해야 되나? 생각이 복잡하다. 여러분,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삶, 충동으로부터 우리가 멀리 할 수 있어야 돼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이야기인데 벤츠 광고입니다. 반복되는 충동은 더 이상 충동이 아니다. 이게 여러분 아시겠지만 반복되는 충동은 더 이상 충동이 아니다. 갖고 싶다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필요 없다라는 이야기라고 말씀드렸죠. 필요한 것은 갖고 싶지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갖고 싶다라는 말을 하게 되질 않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충동으로부터 여러분들 충동을 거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혼쭐이라면 다 아는 미래 준비. 제가 말씀드렸죠. 소득별로 모을 돈과 쓸 돈과 그리고 굴릴 돈의 비율을 정해드렸습니다. 아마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셨을 텐데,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나아가야 될 미래 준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능보다는 가능성에 투자하는 용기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혼쭐 여러분들이 착각할 수 있는 트렌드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경제 공부 정말 잘하면 재테크 잘할 수 있나? 투자 공부 열심히 하면 투자에 성공할 수 있나? 이런 이야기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2008년도 금융위기 이전에는 가치라는 것이 가치 투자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가치를 잘 공부하면 가치는 가격에 수렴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부를 한 사람들이 투자 성과가 더 좋았어요. 그런데 트럼프 집권 이후에 세계 자산시장의 모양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느냐? 가치에 따라서 가격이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지 맘대로 움직이거든요. 이제는 뭐 우리가 맞출 수 있는 게 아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펀더멘탈 뭐 이런 거 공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무의미하다. 한마디로 지금의 자산시장은 강형 효율적 시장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강형 효율적 시장이 뭐냐? 정보의 비대칭성이 사라졌다. 모든 것이 다 오픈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보는 가격에 즉시 반영이 된다. 내가 이미 들어갔을 때는 이미 내가 알고 있는 정보가 가격에 반영되어 있다라는 이야기죠. 랜덤 워크 이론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2000년대 초반에 월스트리트 저널이 원숭이와 주식 전문가에게 주식 투자를 게임을 시켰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결국 원숭이가 이겼습니다. 인간과 원숭이의 대결에서 원숭이가 이겼다. 원숭이가 고른 종목이 훨씬 더 많이 올랐어요. 경제 공부를 거부하는 용기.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 매일같이 주식 공부하고 차트 공부하고 뭐 이거 하는데 시간 쏟아붓는 거 여러분 과감하게 거부하시기 바랍니다. 재테크의 과몰입만큼 위험한 것이 없다. 재테크의 과몰입을 유도하는 사람들이 주변에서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이제 미국 주식이 어느 정도 조금 조정받았으니까 또 이제부터 또 매일 주식창을 들여다보면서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품을 무는 분들이 주변에 있다면 여러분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다리는 자에게 더디고 두려워하는 자에게 빠른 게 뭐죠? 바로 그게 시간이죠. 시간. 그러니까 기다리는 자에게 더디고 두려워하는 자에게 빠르다. 여러분 혹시 시간이 빨리 가십니까? 천천히 가십니까? 만약에 빨리 간다면 뭔가 두려워하는 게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뭔가 기다리는 게 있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느리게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시드머니를 모으는데 집중할 시간이 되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 이 영상을 찍기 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10대의 꿈, 그리고 20대의 야망, 30대의 목표, 그리고 40대의 계획, 그리고 50대의 60대의 자본소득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의 트렌드를 과감하게 거부하는 용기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 과감하게 트렌드 네 가지를 거부할 수 있는 용기를 여러분이 선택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30대의 목표와 40대의 계획을 넘어서 50대 그리고 60대의 자본소득을 얻게 되는 그 길로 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